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2월 5일 현재 시간 20시 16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3,959원, 전일 대비 0.6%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4,035원, 저가는 3,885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나쁘지 않지만 지금 거래대금은 오전보다 좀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뭐 전체적인 코인 거래대금은 더 빠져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RWA 이슈 때문에 지금 이제 조금씩 상승하고 있고요. 요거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자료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더리움과 도지코인 다시 양봉 전환하면서 위로 끌어주고 있고요. 시바이누 또한 지금 이제 이슈가 있습니다. 요거 때문에 지금 상승하는 중이니까요. 요거 또한 정보 필요하시면 공유방 들어오셔서 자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리플 같은 경우는 3,800원 후반대까지 내려갈 것으로 예측했지만 지금 잘 버텨주고 있다. 3,900원대에서 지금 이로써 상승 모멘텀 새벽에 한 번 더 나올 수 있으니까요. 4,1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지금 그러니까 가격 나쁘지 않으니까 매수 지금 수량 늘려놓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수량을 좀 늘려놓으셔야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요때 급락이 나왔을 때 저희 공유방 사람들은 제가 3,200원에서 3,500원 사이에 무조건 매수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3,200원에 매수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떨어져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공유방이 필요한 거다. 타이밍 잡기에는 공유방만한 게 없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CLO 다음 단계를 논의하고 앳킨스에 대한 희망을 유지하고 있다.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끌어올릴 수 있는 두 가지 시나리오. 2월은 매우 미친 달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기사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남겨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정보와 이슈 부담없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와 이슈는 미국에서 제가 직접 매일매일 매시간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받아오는 정보이기 때문에 활용해 보신다면 정보 저가 매수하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슈 발생했을 땐 누구보다 빨리 매도하셔서 손해보지 않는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리플만 정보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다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김반장과 함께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CLO 다음 단계를 논의하고 앳킨스에 대한 희망을 유지하고 있다. SEC의 현재 진행 중인 법적 싸움은 암호화폐 업계의 주목을 끌고 있다. 2020년에 시작된 이 사건은 리플랩스가 SEC의 XRP 토큰을 증권으로 등록하지 않았다는 주장을 중심으로 전개되며 리플 최고 법무 책임자 CLO인 안텔루티는 최근 이 사건에 대한 최근 규제 변화에 대한 생각을 공유했다. 일단은 2020년에 12월에 소송이 첫 들어갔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이때 SEC 수장은 제이 클레이튼이랐던 사람이고요. 지금 이 소송을 끝까지 쭉 끌고 온 SEC 수장은 게리 겐슬러입니다. 이 겐슬러는 지금 이제 사직을 하고 강사로 다시 돌아갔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지금 2025년 임시대행 지금 우에다가 있고요. 우에다 다음으로 이제 폴 앳킨스가 정식 취임한다면 이제 폴 앳킨스가 수장으로 진행이 될 텐데요. 지금 폴 앳킨스는 그래도 친암호화폐 옹호론자이기 때문에 좀 많은 이슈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지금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CNBC와 인터뷰에서 이 사건의 최근 상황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안텔루티는 리플이 사기 시장 조작 또는 소비자 피해 혐의를 받지 않았다고 말했고, 사실 그는 SEC가 주장된 잘못의 특정 피해자나 재정적 손실의 증거를 식별하지 못했다고 지적했고, 대신 이 소송은 당시 암호화폐 회사가 등록할 수 있는 명확한 메커니즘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리플이 SEC에게 등록하지 않았다고 주장해서 비롯되었다. 안텔로티는 이 사건을 더 광범위한 암호화폐 전쟁이라 일부러 설명했고, 이는 행정부에서 공격적인 집행 조치를 통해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을 억제하려는 규제적 접근 방식이었다. 그는 리플이 4년 동안 이 사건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데 1억 5천만 달러 이상 지출했다고 말했고, 이것 때문에 제가 계속 욕했잖아요. 이 돈이면 차라리 벌금 1억 2,500만 달러에 이 돈을 더 합쳐서 그냥 2억 7천 달러를 주고 그냥 합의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았겠냐, 왜 이런 헛돈을 썼냐, 뭐 이런 얘기 있었지만 리플 뒤에는 많은 힘없는 이제 알트코인들이 이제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에 대장으로서 몸빵을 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권력이 바뀐 후 SEC 입장이 바뀌기 시작했고 트럼프 행정부 마지막 날 SEC는 이 사건에 대한 항소를 제기하여 취임 5일 전에 개시 서면을 제출했다. 그러나 폴 앳킨스가 새로운 SEC 의장으로 확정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안텔로티는 새로운 리더십이 보다 신중한 접근 방식을 취하고 이러한 소송의 장점을 제고하길 바라며 리플의 법률팀은 여전히 방어를 계속 진행 중이며 제2순회 항소법원에 브리핑 자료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 하지만 연장을 했죠. 4월 16일로. 그리고 안텔로티는 진행 중인 사건을 리플의 전략이라는 더 큰 계획에서 소음이 있다고 본다. 있든 또한 이러한 소송, 특히 사기가 아닌 피해자 없는 범죄 혐의와 관련된 소송을 계속하는 것은 납세자 돈과 규제 자원을 낭비하는 것이라고 믿는다. 일단은 안텔로티가 저는 좀 이번 선거 때 트럼프와 리플의 가교 역할을 제대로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뭐 진짜 크리스 라슨이 민주당에 지원을 하면서 트럼프가 좀 삔또가 상했었던 걸 안텔로티가 개인 자금을 써가면서 지금 뭐 선거 자금을 뒷받침해줬고 CEO를 설득해서 지금 트럼프에게 조금 더 돈이 들어가게끔 기부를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지금 보복을 하지 않고 지금 그냥 같이 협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XRP 시가총액을 1조 달러로 끌어올릴 수 있는 두 가지 시나리오. 시가총액 1조 달러, 가격 20달러 목표로 이제 설정이 되었다. 에그레그 크립토는 XRP 가격을 새로운 높이로 끌어올릴 수 있는 두 가지 가능한 시나리오를 제시. 에그레그는 최신 분석에서 XRP가 현재 채널 내에서 균형 잡힌 움직임을 따른다면 시가총액이 최대 4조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XRP 가격은 70달러 정도로 급등할 수 있으며, 하지만 그는 시장 변동으로 인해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기 어렵다. 하지만 그냥 지금 분위기상으로 쭉 간다고 봤을 때는 3천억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이러면 가격은 5달러에서 6달러까지 될 수 있다. 자, 지금 두 번째는 지금 파동 기반 시장 주기. 지금 이제 한편 이거르가 제시한 두 번째 시나리오는 파동 패턴을 따르며 이는 XRP의 시가총액이 단계적으로 상승할 수 있음을 시사하며 이 주기의 세 번째 파동 동안 초기 상승이 5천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하며 이것은 피터 브렌트가 이전에 XRP 시가총액이 5,020억 달러까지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했다는 점을 언급할 가치가 있다. 피터 브렌트는 굉장한 비평가죠. 비평가인데 지금 몇 달 전부터 옹호론자가 된 것 같은 멘트를 쓰고 있습니다. 뭐 이더리움을 내려앉히고 이제 XRP가 2위로 올라갈 것이다. 뭐 5,020억 달러가 되면서 시가총액이 5,020억 달러가 되면서 이제 이더리움은 조금 더 하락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요. 왜 이렇게 갑자기 옹호론자적인 멘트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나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017년 주기와 유사한 점을 계속 보고 있지만 또 다른 시장 감시자인 돔은 이에 동의하지 않고 최근 공개에서 XRP가 더 이상 2017년 프랙탈을 따르지 않으며 현재 추세를 과거 움직임에 비교하는 것은 실수라고 주장하며 2017년 경로에서 벗어난 것으로 보이는 25년 1월 이후 XRP 가격 움직임의 결과이다. 주목할 점은 돔이 이 시장의 미지의 영역에 진입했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고 그의 견해에 따르면 과거 패턴을 되돌아보는 것은 더 이상 유용하지 않을 수 있다. 저는 요거는 반대. 역사적 패턴이라는 것은 주기적으로 4년에 한 번씩 나타나는 건데요. 요건 할 때마다 빵빵 터졌습니다. 요거는 제가 마지막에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뭐 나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2017년도에도 이제 빵빵 올라가면서 1000% 이상 급등하면서 3.31달러까지 갔고요. 2020년, 21년 이제 소송 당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10,000% 이상이 상승하면서 1.96까지 올라갔던 상황이 있으니까요. 요것도 한번 마지막까지 한번 시청하시면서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2월은 매우 미친 달이 될 것이다. 카르다노 창립자 찰스 호스킨스는 2월이 암호화폐 분야에 상당한 발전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고, 지금 호스킨스는 2월은 정말 미친 달이 될 거야. 뭔가 일이 있어. 지금은 말할 수 없지만 곧 알게 될 거야. 재밌을 거야. 간종이에요? 간종이네 완전히. 이 발언은 에이다 커뮤니티 내에서 뿐만 아니라 XRP 보유자들 사이에서 추측으로 불러일으켰는데, 호스킨스는 뭐 협력에 관심을 표명했기 때문이다. 리플과 지금 에이다 같은 경우는 보안에 특화되어 있는 이제 코인이고요. 지금 이 사람은 RLUSD와 뭔가 협력을 하기 원하는데 지금 보안이 조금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북한 애들한테도 뭐 이제 뭐 하기도 하고, 그래서 보안을 이제 좀 XRP와 뭔가 엮은다면은 좀 더 좋은 코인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지금 뭐 호스킨슨은 오랜 불화 끝에 최근 XRP 커뮤니티와 관계를 회복했고, 이전에 그는 리플과 그 지지자들을 비판했는데 이제는 서로 서로 돕고 있다. CEO하고도 만남을 주선했고요. CTO와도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지금 파트너십에 대한 얘기를 공공연하게 나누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호스킨슨은 블록체인 산업의 미래에 대한 일련의 대담한 예측을 내놓았고, 그는 최근 블록체인 관련 주제에 대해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직접 소통했다고 밝혔지만 이러한 논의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다. 그는 또한 암호화폐 산업의 시장 가치가 현재 3조 달러에서 20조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예측했고, 그는 이러한 잠재적 성장 세책 증가, 실제 자산의 토큰화, 더 광범위한 기관 참여에 기간된다. 실제 자산의 토큰화, 이거 RWA죠. RWA는 지금 아까 제가 거래소 차트 보여드릴 때 온도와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했잖아요. 이게 국채를 RWA화 시켜서 이제 진행을 할 거다. 온도와 함께. 그리고 지금 하나 더 부동산을 지금 리플 단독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요것도 같이 작업하고 있으니까 기다려 보셔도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에이다와 XRP 모두에게 상당한 이익이 될 수 있으며 두 자산 모두 지난 며칠 동안 눈에 띄는 하락을 경험했지만 호스킨슨이 암시한 미친 개발은 잠재적으로 시장의 약세 추세를 역전시킬 수 있다. 요것도 이제 2월 내에 나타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역사적 패턴 한 번 더 설명드릴 건데요. 이 역사적 패턴은 4년에 한 번씩 나오는 급등 구간, 2017년 3.31달러, 2021년 1.96달러, 저는 25년도에는 150달러까지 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있고, 24년도 11월에는 심리적 목표가 1달러 돌파 후에 12월에 2.91달러까지 갔고요. 최고치 돌파할 수 있었지만 하필이면 이날 우리나라 이슈 발생되면서 잠시 하락했다가요. 25년 1월 16일 3.39달러 돌파하면서 최고치는 깨졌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는 이 역사적 패턴 때 150달러, 뭐 외국 분석가들은 300달러에서 뭐 500달러 예측을 하는데요. 일단 저는 타이트하게 잡아도 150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유는 RLUSD의 급성장과 소송 종결, 여기에 ETF 승인까지 접목이 된다면 150달러까지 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역사적 패턴이 지나고 난 뒤에 RWA, 그 다음에 IPO는 소송 종결되고 나서 진행할 거라고 말씀 나왔었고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네 자리까지도 더 상승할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소액이라도 꼭 투자하시면서 적금식으로 해보셔도 좋다. 매달 일정 금액을. 그리고 지금 투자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갈팡질팡 하시는 투자자분들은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함께 타이밍 찾고 진행해 보신다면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역사적 패턴은 한번 놓치시면 2029년까지 기다리셔야 하니까요. 꼭 놓치지 말고 김반장과 손 잡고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자료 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공유방은 정말 재밌게 운영하고 있고 초보부터 중급까지 다양하게 참여하고 있고 제가 리플만 정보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단타 추천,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까지 김반장이 직접 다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